얘들아, 길 가면서 먹지 말고.
내 뚜껑 줘.
뭐, 거기 있어, 거기 있어.
자기, 왜 손잡고 갈까?
또, 어? 뭐야? 손잡고 가자면서 왜 괜찮아요? 바지도 거꾸로 입었네.
저 이게 술 안 되고 스포도 안 된대. 나 누를 거야.
엄마 누를 데 없는데? 주머니는 안 되지네? 아, 신발 신어. 모래 안 돼. 그냥 신어. 운동화 신었잖아. 아이, 벗지 마.
벗을래.
벗어, 그럼.
양말도. 양말. 엄마 양말.
어, 자.
엄마 나 늘어지고 있어. 여기는 아, 여기다 여기다. 하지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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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
그거 왜 밀어달라고 그래?
무서워. 무서워. 하지마. 하지마. 하지 말라고.
<laughs> 근데 앉을 건 저쪽 가서 앉아. 여기 그네 타는 친구 있으면 부딪히잖아. 어. 아, 덥다. 뭐 하세요?
엄마 밀어줘.
뒤에 아빠 있어.
아빠 살살 밀어줘. 아빠 살살 밀어줘.
뭐 만들게, 라온아?
살살. 살살.
성?
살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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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
어? 어? 왜? 어. 잘 가. 잘 가. 어딨어?
여기 조금
어, 안 보여.
까꿍.
내려오는 거. <laughs> 재밌어?
야.
잘 올라가네? 저쪽 탈 거야, 이번에? 저, 절리 가야지. 아니, 아니, 여기, 여기, 여기. 이거 탈 거면 이쪽 가야지. 어.
까꿍.
가. 아, 눈부셔. 아, 아, 햇빛. 어. 금방 내려왔네.
이게 빨강.
이건 빨강?
이게
어, 찍고 있어. 어. 아, 발 아파.
까꿍.
로운아! 갈색깔 탈 거면 저기 쭉 지나가서 타면 돼. 괜찮아. 할 수 있어. 엄마, 갈색깔 타, 갈색깔 너는. 갈색이 더 길은 건가? 똑같은 건가?
엄마, 나 아직도 보여?
어, 보여.
로나도 여기로 왔어? 여기로 가자, 저기. 저 빨간? 아니, 더 기른 데 가자.
더 길은 거 갈색깔 아니야? 똑같은 건가?
가자. 아니, 더 기른 데 가자.
그 친구야.
아,
다섯 살이래. 안 들리는 것 같아.
물에 빠져.
로운아, 뒤에 친구 엄청 빨리 오는데? 엄청 빨리 와. 엄마, 너 이거 안 타? 신발을 신는 거야, 벗은 거야? 이야! 풀렸지, 이제? 다 왔어? 저 위에!
엄마, 여기 안에 파서 나 들어갈래.
안 돼. 파도면 다쳐. 머리 조심.
이제 왜 내가
가자.
저 위에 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오. 야.
그래. 그냥 안 하지 마. 이게 아니야. 근데 내가 아!
왜 저래?
내가.